우리가 사순절을 지키면서 성경도 읽고 또 기도도 하고 또 금식도 하면서 특별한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고통을 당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셔서 내가 구원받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정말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참으로 엄청난 사건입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생명을 버리신 이 십자가 사건이 나의 전부를 바꾸고 또 나를 새롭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라 점점 그 감격과 감사가 희미해져 갑니다. 이제는 마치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생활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의 삶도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을 잃고 점점 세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내가 만일 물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나를 보고 물속에 뛰어들어서 나를 살려내고 본인은 물속에서 죽었습니다. 또 내가 만일 지금 불이 나서 불구덩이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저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누군가가 뛰어들어와서 불구덩이에서 나를 건져내고 자신이 대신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불구덩이 속에서 죽었다면, 이런 경험을 했다면 그 다음에 나의 삶은 어떨까요? 분명히 이전의 삶과 같을 수 없습니다. 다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생명을 그저 헛되이 그냥 이전처럼 그렇게 생활할 수 없습니다. 게으르게 아무 생각 없이 생활할 수 없습니다. 빚진 자의 마음으로 뭔가를 할 것입니다. 이 빚을 갚기 위해서 뭔가 의미 있는 것을 준비하고 또 그 의미 있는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 나를 구해준 그 의인, 그 의인을 기억하면서 그 가족들에게 기회 될 때마다 감사의 표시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셨습니다.
만일이 아닙니다. 실제이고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대신 당신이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 매년 기회가 될 때마다 이 감사함을 잊지 않기 위해서 뭔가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년 사순절 이 절기를 통해서 내가 죄인이었고 그러나 구원받은 존재라는 것, 그리고 이 나의 구원을 위해서 엄청난 대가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내가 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살아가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 우리가 꼭 회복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이 빌립보서가 옥중서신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 안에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분명히 철저히 경험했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고 또 수고하다가 지금 옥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 안에서의 삶 과연 어떨까요? 고되고 불편하고 또 외롭고 답답하고 지치고 감옥 생활이 길어지면 육체만 힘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가 이게 뭔가 속상할 수도 있고 억울할 수도 있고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불평할 수도 있고 또 염려, 걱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또 우리에게 반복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습니까? 그건 바로 구원받은 기쁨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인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이 땅에서 하나님 없는 비참한 삶을 살다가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소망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엇이 문제입니까? 뭐가 나를 힘들게 하고 나의 인생에 그 무엇이 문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죄가 나를 주관하지 못하고 죽음조차도 나를 위협하지 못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저 천국까지 함께 하시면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조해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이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이 땅의 것에 매여서 늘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지만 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영생을 얻은 우리는 넉넉한 마음으로 확신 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남의 잘못에 대해서 너그럽고 넓은 마음으로 품으라는 말씀입니다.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고 그때 잘잘못은 다 밝혀질 테니까 용서받은 자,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할 일은 너그럽게 또 넓은 마음으로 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이 기쁨은 넉넉히 그렇게 할 능력이 있습니다. 이 기쁨은 정말로 구원받은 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표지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증거입니다. 바울이 감옥 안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또 기뻐하라고 권면하는 것처럼 우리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기쁨을 잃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뭔가에 매여서 수심이 가득하고 생기와 활력을 잃고 뭐가 중요한지 분별하지 못한 채 사소한 것에 목을 메고 시기하고 경쟁하고 욕심을 부리면서 정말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우리가 이 기쁨을 잃지 않고 계속 누리기 위해서 세 가지를 경계해야만 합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의 삶을 파멸로 몰아가는 주범이고, 그래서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함께 못 박혔던 것인데 언제부턴가 슬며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꼭 경계하기 위해서 앞자만 따서 기억하면 욕, 비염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힘들어하시는데 이 비염 앞에 욕자가 붙었으니까 얼마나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존재, 존재일까요? 욕, 비염. 욕이 무엇일까요? 욕심, 비, 비교의식입니다. 염, 염려하는 마음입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가고 또 우리의 삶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사순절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다시 십자가에 반드시 못 박아야 하는 우리 생활의 암덩어리입니다. 먼저 욕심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 각 사람이 시험을 받고 힘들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욕심 때문에 죄의 길에 서게 되고 결국 사망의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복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합당한 충분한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고 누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욕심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십니다. 그러나 필요하지 않은데 억지로 더 가지려고 하면 그것은 독이 됩니다. 특별히 돈이 그렇습니다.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필요 이상의 돈은 사람을 타락하게 만듭니다. 범죄하게 만듭니다. 또 그 돈을 관리하느라 엉뚱한 데 시간을 쓰게 만들고 바쁘게 만들고 정말로 해야 할 일을 못하게 만듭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근심으로써 자기를 찌른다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욕심 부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우리가 정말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복을 받을 그릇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의 그릇에 맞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그릇에 넘치게 축복을 구할 때 설사 그것이 주어진다 해도 그것은 내 것이 되지 못하고 다른 데로 흘러가고 버려지게 됩니다. 우리는 나의 그릇 크기만큼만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다음에 우리가 경계할 것은 비교, 비교 의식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자기 교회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상담을 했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먼저 지방대학에 다니는 학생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대학에 다니니까 행복하지? 좋지? 그러자 그 학생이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아니요, 대학에 다니면 뭐해요? 지방대학교인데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서울에 있는 대학에 다니는 한 청년을 붙들고 똑같은 질문을 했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에 다니니까 행복하지? 이 청년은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 다니면 뭐래요? S대학도 아닌데. 그래서 이제는 S대에 다니는 청년을 만나서 똑같이 물었습니다. 그 학생 대답이 이랬답니다. S대에 다니면 뭐예요? 학과가 좋지 않은데. 그래서 이제 S대 좋은 학과 다니는 학생들에게, 학생에게 물었답니다. 넌 정말 행복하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좋은 과에 있으면 뭐예요? 수석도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라면 그러면 S대 좋은 과에 다니는 과 수석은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S대 수석하면 뭐래요? 미국의 A시대, Y대, P대도 아닌데. 정말 한도 끝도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비교의식이 우리를 얼마나 불행하게 하는지 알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겉으로만 보면 질그릇이 금그릇, 은그릇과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러나 금그릇에 오줌이 들어가면 그건 요강에 불과하고 질그릇이라도 보약이 들어가면 귀중한 그릇이 됩니다. 겉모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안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세상 그 어떤 존재보다도 존귀한 존재입니다. 비교할 수도 없고 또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경계할 것은 정말 우리가 알게 모르게 늘 달고 사는 것인데 바로 염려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간증을 하셨는데 자기 딸이 유난히 경쟁률이 높았던 외고 입시를 치르고 시험을 잘 치지 못했다면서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수험생 여섯 명이 한 조가 돼서 인터뷰를 했는데 다음 다른 수험생들은 잘한 것 같은데 자기는 잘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속상해서 계속 눈물만 흘리는 그 딸아이를 격려한다고 혼이 났는데 나중에 결과를 보니까 합격이었습니다. 딸아이가 뛸 듯이 기뻐하다가 또 다시 수심에 잠겼답니다. 이제 수재들만 모인다는 외고에 가면 공부 잘하는 아이들만 있을 텐데 거기서 어떻게 따라가지? 또 염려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떨어져도 걱정, 합격해도 걱정, 혹시 염려를 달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지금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신 기도와 간구로 우리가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즉 우리가 감히 생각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지금 어떤 걱정, 어떤 염려를 갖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두 다 내게 맡겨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럴 때 내가 돌볼 것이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참 평화가 너에게 있을 것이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기쁨을 방해하는 세 가지 적, 욕, 비염, 욕심, 비교, 염려, 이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키면서 특별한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주신 이 구원의 기쁨, 이 감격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쁨으로 모든 사람에게 관대하게 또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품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이것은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사순절 특별한 시간을 가지시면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 그 감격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쁨을 방해하는 욕심과 비교의식, 염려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한 주간 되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